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. 오늘도 레전드 스테이지 4성 마음과 몸을 잇는 시작해보죠. 이 저녁노을의 포효는 배틀 코알라크 3마리가 나온다고. 그래서 빨간적 검색해가지고 쫙 넣었어요. 얘는 빨간적에 강하기도 하고 파동도 무시하기도 하고 어쩐지 저번에 너무 잘 버티더라고. 그리고 고양이 신사동맹한테 기대를 좀 하고 있어요. 빨간적의 움직임을 멈출 수 있는 그런 EX rare 중에 유일하게 빨간적을 멈출 수 있는 애기 때문에 발길이 성이 있긴 한데 걔만 빼고, 그리고 아마도 맥시멈 파이터가 알아서 다 하지 않을까요? 꼬맹이 고양이 섬도 엄청 셀 것 같고, 그 외에는 이때 아니면 구경 못하는 애들이니까 이렇게 넣어봤어요. 다크라이더는 가끔 구경하기도 하는데 40레벨 찍어줄까? 나중에 40레벨 찍도록 합시다. 나중에 찍을 일 없을 것 같긴 한데 go go. 일단 돈이 없어가지고 바짝 당겨서 멈췄으면 참 좋겠다. 멈출 수만 있다면 진짜 엄청날 것 같은데 멈출 수가 있을까요? 일단 대형 유닛 무사시간은 안 까는 게 편하긴 하죠. 게임하는데 특히 셋이나 나온다고 하니까. 근데 이렇게 자꾸 배를 째고 싶지? 왠지 무한히 정지될 것 같아. 믿어도 될 것 같아. 스스로 최면을 거는 중이죠. 좀 멀리 봐야 되나? 뒤에 그 다음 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상당히 불안하네요. 자, 바짝 당겨가지고 멈출 수만 있다면 참 얼마나 좋을까. 근데 위험한 짓이죠. 그냥 갑시다. 그리고 무사시 안전하게. 좀 분위기 봐서 좀 된다 싶으면 된다 싶고 자시고 간에 돈이 없네? 저기요? 돈은? 아, 이거 못 붙네. 파동 못 뚫고 들어가죠? 실패! 맨 처음에 딱 멈췄으면 기가 막히게 계속 연속으로 멈출 수도 있지 않았을까. 뭐 그따구 생각을 하긴 하는데 꿈 같은 얘기고요. 센 놈 나갑시다. 돈이 없네. 배를 좀 미리 째놨어야 되나봐요. 일단 예상대로 구대베네랑 요 맥시멈 파이터 정도로 대충 막아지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밀리나? 막아지는 것 같죠? 맥시멈 파이터 하나만 있어도 막아지는 듯? 아, 돈이 심각하게 부족하다. 아, 그냥 냥콤보만 넣어가지고 오는 게 훨씬 현실적인 해답이네요. 일단 죽였는데 계속 막아지니까 배를 짤게요. 가난한 게 너무 싫어. 돈도 없는데 그거 뽑겠다고 막 클릭 클릭 했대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 싫기 때문에 최소한 맥시멈 파이터랑 구대베네는 풍족하게 뽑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갑을 level up 해줬습니다. 돈이 조금 쌓이나요?
한마디로 얘네 둘만 있으면 깬다는 얘기죠. 사실 맥시멈 파이터 하나만 가지고도 깰 것 같아. 냥콤보 잔뜩 먹이고 맥시멈 파이터 나왔으면 그냥 혼자 찌 말랐을 듯? 그게 오히려 더 재밌지 않았을까. 그럼 맥시멈 파이터 신나게 나올 거 아니에요? 아닌가? 돈이 부족한가? 2초당 뽑으려면 돈이 부족하겠네. 신나게 나오진 않겠군요. 좀 덜 신나게 나왔겠죠? 뭔 소리야? 어쨌든 되게 쉬운 판이니까 쉽게 쉽게 지나가죠. 9대변에 너무 좋다. 파동도 무시하고 빨간 적한테도 강하고 값도 비싸고 쩌네 아주 그냥. 그 다음에 누구 좀 나가줄까요? 심심한데? 갑자기 왜 심심한 거지? 꺼냈으니까 그래도 한번 나가주자 이거죠. 얼굴은 구경해보자. 저 고양이 신사동맹은 파동 때문에 아예 붙을 수가 없다는 걸 확인해버렸으니까 안 될 것 같긴 했는데, 맨 처음에 기가 막히게 파동 쏘기 전에 귀신같이 한번 멈추면 그 다음에 또 재수가 엄청 좋으면 영구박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말이 안 되는 소리였고, 맥시멈 파이터 빼고는 다 나가리야. 그냥 죽는 것 같아. 자, 그러면은 쌍현무 한번 나가보죠. 쌍현무 공격하나? 공격하는 소식을 못 봤는데 여기 점프 점프하면서 눈에 잘 띄는 듯 쌍현무도 안 되나 보지 뭐. 자, 지금이라도 나가보자. 이제 토끼 3마리, 토끼만 계속 나오는 거죠. 토끼는 3마리 아니라 계속 나오죠. 다 맥시멈 파이터가 다 했다. 뒤에서 무사시가 딜을 좀 해주긴 했지만 결국 시간을 좀 단축시켜 준 거지. 맥시멈 파이터가 결국은 다 때려잡는 걸 수 있는 그런 판이군요. 냥콤보는 왕창 매겨가지고 맥시멈 파이터를 제대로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걸 하나 아쉬움이 남네요. 냥콤보 쫙 5개 넣고 아래 맥시멈 파이터 하나 넣고 강모. 그럼 성도 빨리 부시고 얼마나 깔끔하고 좋아. 자, 구경합시다. 성 부시는 거. 그래서 저녁노을의 포효는 간단하게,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게 깼습니다. 생각만큼 간단하게 깼다고 그래야 되나? 어려울 것 같진 않아서 빨간 적은 대항이 너무 많아, EX레아에도. 자, 이 게슈탈트 붕괴는 에일리언이 좀 나오다가 갑자기 검은 적으로 변신하는 그런 스테이지죠. 아마 출격 제한이 걸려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간에 어느 정도 때려잡으면 그놈들이 검은색으로 싹 변하는 거죠. 그래서 초반을 담당해준 고양이 위성, 그리고 검은 적한테 갑자기 확 하고 밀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히트백 1인 친구 찾다가 라면의 길 넣고요. 색깔이 여러 종류 나오기 때문에 퍼펙트가 가장 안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검적한테 밀리면 안 되니까 본버 넣었는데 별로 미덥진 않고, 다크라이더 검은적한테 엄청 세죠. 노사님이 이럴 때 또 활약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.
초반에 좀 돈을 많이 모아야 되나? 위성으로 맞고 노사님이 신나게 두들기면 될 것 같기도 하고, 돈이 아까우니까 젠느로 밀을까? 뭐 여러가지 방법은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좋은 방법일까요? 노사님을 뽑고 싶어. 근데 뽑자. 뽑고 싶을 땐 뽑아야지. 아이고, 신나게 두들기시는구만. 역시 노사님이야. 먹방 좋았고 고기 그렇게 열심히 안 뽑아도 될 것 같아요. 위성만 있으면 대충 다 되는 듯? 아이고, 근데 저기 이상한 잡몹 나오기 시작하면은, 아이고, 죽여버렸네? 노사님? 노사님 좀 세구나. 위성이 센 건가? 어이구, 노사님 열일하시네. 일단 노사님을 최대한 살려볼까요? 노사님 아주 하드캐리하는 느낌인데, 사실 꼭 여기가 노사님이 필요한 건 아닌데, 아무튼 기분 아주 좋군요. 빠방빠방 다 터지니까. 파동이 사면 파동이래가지고 노사님의 DPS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때리는 거 아닙니까? 자, 노사님 힘을 보여주세요. 아이고야, 힘을 못 보여주고 한 방에 사망. 노사님 안 되겠구만. 또 나온다. 노사님의 힘을, 제넌들을 좀 잡고 나온 돈을 이용해서 노사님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죠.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라 노사님도 다시 고용할 수 있습니다. 아, 왠지 퍼펙트가 대활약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슬슬 나오고 있죠. 노사님 금방 터지네. 예나 지금이나 사거리가 너무 짧으셔가지고 고기가 완벽한 판이 아니면 금방 터지는 문제가 있죠. 근데 고기가 완벽한 판이면은 딱히 노사님이 필요할까? 그렇죠? 그렇습니다. 검은 놈 나오기 시작했다. 라면이 잘 막아줘야 될 텐데 훅 하고 밀고 들어오면 되게 당황스럽거든요. 이게 추격 제한이 아니었나? 그냥 시간 되면 나오는 거였나? 잘 모르겠네요. 영구 미제로 남기기로 하고. 노사님 또 나온다. 아, 쿨 겁나 빠르네. 파동만 연속으로 잘 터트릴 수 있는 환경이 나온다. 그러면은 노사님 DPS도 상당한데. bomber가 잘 멈춰주고 있을까요? 이거 뭔가 렉이 있는 느낌인데? 왜 이렇게 안 뽑혀? 왜 이렇게 안 뽑힐까요?
충치인가? 왜 이렇게 안 뽑혀? 치과의사 불러와! 왜 이렇게 안 뽑히냐고! 일단 밀리진 않고 있는데 지금 상태가 상당히 불안해요. 뭐가 안 나오는 느낌이야. 지금은 더 이상 출격할 수 없습니다 하긴 한데, 뭐 하여튼 젠너 왕창 모여가지고 가까이 오지도 못하네요. 젠너 하드 캐리다! 하드 캐리 가자! 노사님 구경 그만하시고요. 공격하시죠 이제. 이거 한번 껐다 켜야겠네. 또 렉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. 이게 제 본본은 계속 헛방질 치는 것 같죠? 아, 누구 때리긴 때렸다. 저기 멈춰있는 표시 있네 이제. 이건 뭐 젠나 하드 캐리네 그냥. 퍼펙트가 이렇게 무섭습니다. 천수관음의 위력 보이고 계시고요. 젠나가 못해도 한 20마리 모인 듯? 뭐 가까이 오질 못하네. 성구각이죠. 죽지도 못하고 두렵습니다. 아, 그래서 사실 EX판에는 매판 퍼펙트 나와야죠. 퍼펙트가 1인분을 못할 수가 없잖아. 하지만 그럼 왠지 또 사기치는 느낌이랄까? 그래서 안 나오고 있긴 한데 좀 힘들다 싶으면 써주는 게 인지상정이죠. 자, 게슈탈트 붕괴 깼고요. 전사의 여명, 이거 세계편 3장 달 같은 스테이지죠. 맴매 나오고 뭐 거기 나왔던 애들 나오고, 그래서 뭐 대형 EX 캐릭터 3개 정도면 충분히 깰 수 있고, 맴매용, 법사, 그리고 뜬적에 강한 구데타마 베이컨. 구데타마 시리즈가 4성에서 가시네. 베이컨도 있고 뭐 또 파동무시, 뭐 그런 애들 있잖아요. 이름이 뭐였더라? 하여튼 이렇게 하면 뭐 라만사는 그냥 심심해서 나와봤어요. 멈추고 때리는 게 좋아서. 카메라맨도 오랜만에 출격해봤고 뭐 사실 여유있게 깰 것 같습니다. 초반부터 캥거루가 나오는 게 완전 거의 똑같죠? 스테이지 구성이 거의 달이다. 세계로 돌아왔다. 그리고 배율은 좀 먹고 왔나 보다. 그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벽을 못 뚫는 거 보니까 배율도 별로 안 먹고 온 것 같기도 하고. 둘 정도 나가야 되나? 배나 째고 거의 세계편 3장 달 다시 깨는 느낌 그대로죠? 토끼도 나오고 사슴도 나오고. 네, 사슴은 안 나옵니다. 생각보다 질기네요. 질기군요. 자, 배 다 쬐고. 아니네. 하나 남았지만 나방 잡으면 뭐 돈이 아주 두둑하게 생기겠군요.
응? 나방한테 왜 맞지? 나방이 좀 가까이 왔나봐요. 뭐 가까이 왔을 수도 있지. 슬슬 진입시킬까요? 응? 밀리는데? 자, 제일 약한 야옹마부터. 제일 약하다기보단 제일 느린 야옹마부터 출격. 그리고 때려잡는 족족 고급 유닛으로 교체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미 같은 고급 유닛 있잖아요. 좀 품질이 저급한 것 같은데 3,900원이면 가성비는 짱입니다. 나방이 7,000원 밖에 안 주는구나. 왠지 쟤를 잡으면 돈이 항상 가득 찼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돈을 엄청 많이 줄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그렇게 엄청 많이 주지 않는군요. 라만사도 맨 뒤 쓰면은 연구박제 시켜놓겠죠? 이미 느리게, 연구 느리게는 보장된 것 같은데 연구박제까지 가자. 출격을 할 수가 없네. 그럼 죽는 건 법사랑 고기들이겠지? 법사는 짧어. 참 짧아서 슬픈 짐승이군요. 고기도 비싼 구데타마만 써야지. 그래. 구데타마. 구데타마가 갓 시리즈네, 갓 시리즈. 이 EX 레어계의 혁신이네. 울슈레도 머신은 엄청 좋고, 물론 니세타마 아저씨만 생각하면 이가 갈리지만 그 외에는 다 갓인 것 같아요. 슈퍼 레어에도 뭐 있는데 그건 안 써봐서 모르겠다. 어쨌든 갓 시리즈라고 합시다. EX rare 4성에서 활용도가 아주 장난 아니네. 근데 이게 4성 이런 식으로 또 콜라보 이용해서 깨도 되는 건가? 구데타마 시리즈 좀 빼볼까? 근데 뭐 활약을 하긴 하는데 뭐 엄청나다, 이거 없으면 못 깬다 이런 느낌을 모르겠어요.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받을 수도 있겠죠. 제 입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그냥 쓰는 놈들 중에 하나일 뿐인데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부터 빼볼까? 구데타마 시리즈, 콜라보 시리즈 안 넣는 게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댓글로 의견을 좀 주시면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딱히 상관없을 것 같은데 저는 안 써본 애들 위주로 쓰고 싶은데 그래서 또 너무 콜라보, 구데타마, 베이컨 이런 애들 너무 많이 나온다 싶으면은 또 안 쓰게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어쨌든 보고 싶다 보기 싫다 의견 주시면은 반영하도록 할게요. 3장 다리랑 똑같지 뭐 여기야. 돈이 엄청 남는다. 그래서 고기가 끊기고 게임이 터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뭐 그런 거죠.
다 죽었네? 출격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계속 뜨긴 뜨는데 도대체 어디 유닛이 쌓여있어서 출격할 수 없다는 거야? 젠느가 쌓여있나? 살짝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고, 어디 유닛이 쌓여가지고 출격할 수 없다는 걸까요? 캥거루 죽이고 쟤 좀 멈춰봐라. 그래, 깔끔하네. 깔끔해. 깔끔스. 왜 이렇게 출격을 할 수가 없어? 나한테 왜 이러세요? 출격을 할 수가 없으니까 고기가 끊기잖아? 죽는 놈도 없고 좀 죽어봐. 아, 뭔가 죽이 전도된 느낌? 안 죽이려고. 응? 고기가 끊기는 게 싫은 이유는 유닛을 안 죽이려고잖아요. 그런데 출격 제한에 걸려서 고기가 끊기니까 죽어보라니. 이것은 바로 메비우스의 띠 같은 거죠. 뭐가 주객이 전도된 느낌이 들긴 하는데 딱히 틀린 말한 건 없고요. 아, 라만사 무한작박제 들어갔죠? 요 젠느들이 잡몹 걷어주고 냥미도 가끔 잡몹 걷어주고, 그러면 뭐 단일 공격이지만 라만사가 다 무한 박제 시켜버리는 거지 뭐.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라만사 한꺼번에 다 골로 가셨고, 라만사 없어도 뭐 딴 친구들 있으니까 고기 없어도 더 이상 접근하기 힘든 지경에 이르는 것 같죠? 자, 이제 끝내자. 지겹다. 자, 딱 낄낄빠빠를 아는 그런 맴매였군요. 아, 나 이제 이쯤 퇴장해주면 되겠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지 바로 퇴장해주네요. 잘 가라. 배웅은 안 할게. 자, 내비두면 금방 성 부시겠죠. 이게 지금 퍼펙트 쌓인 것만 해도 한 방 내리치면은 데미지가 한 10만 정도 들어가는 느낌이랄까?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요? 한 2만 정도밖에 안 들어가네. 자, 전사의 여명, 뭐, 달 리바이벌이다. 자, 저주로 얼어붙은 땅. 이 판은 저도 몇 번 많이 해봐가지고 여기 할배 늘보보 시간 끌면 왕창 나오는 판이잖아요. 기억이 나네요. 빨리 성을 부셔야겠죠? 자, 일단 오늘도 음료 카트 고양이 큰 힘을 쓸 것 같고, 맨 처음에 나오는 할배 늘보보는 고양이 위성이 잘 막아주겠죠? 고기를 이렇게 많이 넣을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고, 하여튼 발 그나마 빠르고 극딜 할 수 있는 애들, 그런 애들 많이 넣어봤어요. 음료 카트가 큰 힘을 써주실 것이다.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
일단 얘는 강무로 때려잡아야 될 것 같고, 한 방에 안 죽잖아. 대박 아닙니까? 얘는 워낙 DPS도 좋으니까 계속 뽑아도 될 것 같아요. 강무 기다리는 게 정석이긴 한데 한 방에, 두 방에도 안 죽어? 대박이다. 그야말로 대박이군요. 4,500원 되면 바로 강무 달릴게요. 한 방에 죽을 것 같아 그럼. 세 방에 한 놈 죽었고 달리죠? 그리고 음료 카트 뽑아주면은 멈춰주고 뭐 다 하지 않을까요? 아이고, 타이밍 별로 영 마음에 안 들었지만 음료 카트가 밀어주실 거야. 미슈미다. 미슈미다. 가자. 음료 카트야. 뿅. 또 음료 카트 맷집도 좋기 때문에 믿고 있어요. 그렇지. 비켰냐? 아직 안 비킨 것 같은데 좀 더 비켜주지? 야, 음료 카트 사기인데? 이 판 한정이라고 그래야 되는지 뭐 그냥 사기라고 불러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기인데요? 그냥 성 뒤로 비키게 만들어 버렸잖아. 대박이네. 음료 카트는 갓캐입니다. 갓캐. 좀 좋은 정도가 아니야. 특정 판을 완전, 아마 이게 음료 카트라는 걸 디자인하기 전에 만든 판이라 가지고 몇몇 판들을 완전 무용지물화 시켜버리네요. 대박이네. 일단 오늘은 저주로 얼어붙은 땅 1, 2, 3, 4 처음 4스테이지까지 깼으니까 다음에 나머지 4스테이지 깨도록 할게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